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9시 진영입니다. 베르트랑 선수의 본진, 베르트랑 선수는 갈색의 테란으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자, 베르트랑 선수 이미 저희가 다 테스트를 거친 이후이기 때문에 아무 염려 없이 저희가 중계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임요환 선수의 본진입니다. 임요환 선수 6시에 위치를 하고 있군요. 임요환 선수는 파란색의 테란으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예, 이 양 선수들이 8개 조 조별 풀 리그에서 두 선수 다 말이죠.
네,
재경기를 통해서 16강 토너먼트에 진입을 한 상태이거든요. 예, 어려운 단계를 거쳤고 그 3일간의 조별 풀 리그에서 어려운 과정을 거치고 재경기를 하면서 그 과정은 험난했으되 그러면서 기량이 점점 점점 좋아지고 컨디션이 점점점 좋아졌다는 표현이 더 맞겠죠.
맞습니다. 네.
기량이야 원래 최상급 선수들이니까요.
예. <laughs> 그렇죠.
베르트랑 선수도 실제 경기 전 인터뷰에서 조별 풀 리그 성적은 썩 만족할 만하진 않았지만 16강전부터는 지금 베스트 컨디션이다.
네. 아, 예.
아마 임요환 선수도 그런 상태일 것이다. 예, 최고의 경기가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 워낙 그 조별풀리그에서 선수들이 다른 선수에 비해서 많은 경기를 소화했기 때문에 좀 더 부담스럽고 좀 더 힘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좀 했었는데, 그런데
16강 경기를 보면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예, 정말 특히 임요환 선수가
예. 지금요. 지금 임요환 선수의 부친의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네요.
<laughs> 예.
예.
예, 특히 최근에 그 임요환 선수가 IS 프로팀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 현재까지는 프리랜서 상태예요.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앞으로 어느 팀에 들어갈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가족과 함께 그 경기장에 나선 모습이죠.
예, 현재는 아버님께서 임요환 선수의 모든 경기 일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뒷바라지를 해주고 계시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 임요환 선수가 지금 베르트랑 선수와의 경기, 이 네오 홀 오브 발할라에서는 연습을 많이 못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홍진호 선수를 상대로 해서 일단 경기라는 것이 자신에게는 너무나 큰 경기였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레가시 오브 차에서만 어제 내내 연습을 했다는 그런 얘기를 해줬었거든요.
그렇죠. 예, 저희가 그 본선 조별 풀 리그 경기 많이 중계하지 못했지만 몇 경기 중계하면서 예, 전부 다 중계 못한 게 정말 아쉬움인데 그 조 1위 혹은 2위 경기를 중계할 때 그 외국 선수들 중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에 비교해서는 아, 저건 베스트급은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할 정도의 모습을 보여준 선수들, 그런 외국 선수들이 16강에 꽤 진출을 한 데 비해서 예, 좀 전에 중계를 했던 그 홍진호 선수의 경기라든가 지금 베르트랑 임요환 선수의 경기라든가 이 선수들은 상당히 그 토너먼트 초반 대진운은 없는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laughs> 예. 네네. 예. 네. 아, 예. 예.
그러나 지금 이 보여지고 있는 경기들에서 계속 이기고 승승장구해서 올라가는 선수들은 정말 무난하게 결승까지 가는 그런 스토리예요, 지금 딱.
네, 네. 지금 저희가 대진표를 살펴본 상황에서도 한국 선수들끼리 예를 들어 지금 16강에서도 몰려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한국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보여줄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지금 이제 8강이거든요.
네.
Double elimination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한 번 져도 패자부활전적인 의미가 있는 경기가 또 남아있긴 하지만 이기는 선수에게는 단판 토너먼트와 다를 게 없어요.
그렇죠. 예, 예.
16강에서 8강, 8강에서 4강, 3명 물리치면 바로 결승 직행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점을 생각했을 때 지금 8강 베르트랑 선수와 임요환 선수의 경기, 이기는 선수 4강 직행입니다. 예, 상금권 진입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좀 많이 떨릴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번 대회는 8강까지 선수들에게 차등으로 지금 상금이 지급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펼쳐지는 경기가 정말 진짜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텐데, 자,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의 부담감은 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아모리가 올라가고 있죠?
예, 그렇죠. 일단 뭐 섬이니까 서로 간에 정찰하기 힘들었지만 테란의 특성을 이용한 barrack 정찰을 서로 간에 수행하고 있는데 임요환 선수의 barrack이 먼저 베르트랑 선수의 진영 쪽으로 오고 베르트랑 선수의 베르트랑 선수가 먼저 왔네요.
네. 네. 그러네. 베르트랑 선수가, 예, 임요환 선수의 진영 쪽으로 barrack이 지금 도착을 했고요.
예.
반면에, 자, 이렇게 위치가 도착이 된 것을 보자마자 임요환 선수 3시 쪽에 있던 barrack은 다시 9시 쪽으로 건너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 베르트랑 선수의 barrack이 먼저 임요환 선수의 진영을 정찰을 했다고 해서 임요환 선수가 크게 부담감을 느낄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다만 상대방이 뭘 하고 있는지 모른다는 답답함이 있을 뿐 지금 two factory 골리앗 체제거든요.
네. 그러네요.
그러면 만약에 어떤 형태의 dropship 안에 그 안에 뭐 vulture가 타고 있던 골리앗이 타고 있던 탱크가 타고 있던 two factory에서 골리앗 꾸준히 뽑으면 일단 dropship 한 대 분량은 임요환 선수가 무조건 막을 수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예.
예, 지금 나오는 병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단 초반의 정찰이 먼저이냐 나중이냐 보다는 그 이후에 막아낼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 사실은 그런 면에서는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지금 서로 간에 유닛이 왔다 갔다 할 수 없는 섬전에서의 양상이지만 이 두 선수의 신경전은 대단할 수밖에 없어요.
네.
상대가 뭘 하는지 알고 싶어하는 욕구, 예, barrack 왔다 갔다 하죠.
네.
그리고 그 barrack을 쫓아내려고 하는 골리앗의 몸부림, <laughs> 예, 뭐 그런 것이라든가 <laughs> 예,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양상이 일어나지 않고 있지만 이런 상황일수록 한번 딱 터지는 그 양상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 <laughs> 정말 몸부림이라고밖에 <laughs> 표현할 수 없는 처절함이 있죠. 네. 네.
예,
자, 지금 예, 임요환 선수의 barrack.
임요환 선수의 barrack,
자, 베르트랑 선수의 진영 쪽으로 가고 있고요. 아, 그 와중에 약간 조금 양상이 다른가요? 베르트랑 선수?
그 starport의 컨트롤 타워가 애드온 됐는데요.
자, 이제는 네.
베르트랑 선수가 dropship을 생산을 했기 때문에 starport가 작동을 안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만들어 놓고,
안 움직이나요? 예. 예, 위쪽으로 움직이는 베르트랑 선수의 유닛이 하나가 있기는 합니다만, 아, 예, 그러네요.
아, 예, dropship이 벌써 나왔군요. 예.
그래서 SCV를 곳곳에다 지금 현재 대동을 시켜놓은 상태죠.
예. 일단 베르트랑 선수가 barrack으로 임요환 선수의 진영 가보니까 아, starport 없이 two fac이구나.
네.
그러면 나중에 dropship 나와서 임요환 선수가 드랍 작전을 수행하기 전까지는 내가 더 그 공중을 먼저 장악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빨리 할 수 있죠.
공격적으로 장악했다기보다 dropship이 마음 놓고 날아다닐 수 있다 이 얘기인데, 그 dropship 한 대 분량으로 괜히 그 드랍 가서 임요환 선수가 뻔히 막을 거 뻔하다는 계산이면은 차라리 그 시간에 나는 멀티를 하겠다.
예. 예. 네.
바로 이 얘기예요.
예. 그러네요. 그 중앙 지역이죠. 맵 전체의 중앙 지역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요.
예, 11시 구석하고요.
아니었나요? 아, 예. 아, 11시 지역이었군요.
예, 성곽에다 지금 멀티하고 있는 모습.
예. 그 지역의 멀티.
예.
자, 그렇다면 멀티의 움직임은 베르트랑 선수가 훨씬 더 빨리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그것이 임요환 선수가 starport가 조금 늦었다는 그 이유, 베르트랑 선수가 starport가 좀 빠르면서 dropship이 빨리 움직이고 다닌다는 그 이유이기 때문이지 싶습니다.
그쵸.
네, 현재까지의 모습으로는 본진 쪽의 탱크, 그리고 혹시나 했을 drop에 대해서 준비를 좀 하고 있는 건가요, 임요환 선수? 자, 이제 dropship 나옵니다.
예, 그 barrack 딱 가보니까 starport가 반짝반짝 거리지도 않고 빌드 타임으로 계산해봤을 때 분명히 dropship은 나와 있을 텐데 어디로 갔을까?
네. 아.
예, 임요환 선수는 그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일단 언제든지 베르트랑 선수의 드랍 공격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선방어 하고 있는 거죠.
네.
아, 양 선수들이 전부 다 일단은 성곽 멀티를 생각하고 있네요.
아오. <laughs> 예.
예, 우리가 본선 그 조별 풀 리그 경기 중에서 홍주 선수의 경기 저그 대 저그 아니었습니까?
예. 그렇죠.
예, 상대 선수는 그 필리핀의 김대기 선수가 아니라 <laughs> 예, 킨타나르 선수였죠.
<laughs> 아, 예, 예.
예, 김대기 선수를 닮은 킨타나르 선수의 경기에서도 홍주 선수가 저 성곽 멀티를 했었어요.
네네. 선수들이 경기를 많이 하다 보면, 특히 베르트랑 선수는 한국에서 플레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선수들의 플레이가 조금씩 많이 닮아가고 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예.
그런 의미에서 이 두 선수가 지금 초반까지는 임요환 선수가 dropship이 약간 늦기는 했습니다만 성광 멀티를 하는 것까지는 동일하게 보여집니다.
야, 지상으로 베르트랑 선수 먼저 조이기 작전 들어가나요?
네, 탱크 4기가 도착을 해 있는 상황. 임요환 선수의 본진 쪽이죠?
예, 그러나 임요환 선수의 본진 건물 만들어 놓은 거 딱 보면 언덕 아래서는 그렇게 사정거리가 닿지 않는 지역에다가 예, 건물들을 모아놨죠.
예, 예. 네.
그만큼 네오 홀 오브 발할라에 대한 경험 양 선수 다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미 11시 확장기지 베르트랑 선수의 진영은 어느 정도 모습이 갖추어져 가고 있는 모습 상태고요.
예. 멀티가 빠르게,
그러면서 12시 지역까지도 확장을 하는데요.
그렇죠. 멀티를 빨리 안정적으로 확보했다라는 것은 비교적 베르트랑 선수에게는 순조로운 출발이고요.
베르트랑 선수. 네.
임요환 선수는 저 멀티라든가 베르트랑 선수의 본진이라든가 둘 중에 한 군데 피해를 좀 주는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곳.
지금 이 상태에서 똑같이 유닛 뽑으면 베르트랑 선수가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12시 지역은 파악을 했어요. 임요환 선수가. 그러나 11시 지역 쪽 확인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임요환 선수는 또 3시 쪽에 확장을 하는군요. 모르겠습니다. 자, 두 선수의 움직임들이 빤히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아직까지는 별다른 교전이 없지만 어차피 반섬맵 형태의 네오 홀 오브 발할라에서는 탱크 숫자 뭐 한두 기 차이 이런 것들이 초반에 상당히 중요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물론 뭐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시즈 모드 돼 있는 탱크에 아무리 많은 퉁퉁포가 간다 하더라도 정말 숫자가 3배수, 4배수 이상이 아니면은 그거 뚫기 힘들지 않습니까?
예.
오히려 병력 피해도 많고요.
그렇죠. 자, 임요환 선수의 dropship 3기가 베르트랑 선수의 진영 쪽.
아, 한번 먼저 가나요?
네. 자, 아래쪽에 탱크를 드랍시켜 놓으면서 조이기 들어가네요.
아, 예. 예, 일단 터렛 지으면서 한 라인을 먹어버리겠다.
미사일 터렛 짓고요. 네. 네.
한쪽 구석을 막아버리겠다. 이 얘기거든요, 임요환 선수.
예. 그러나 아래쪽에 있는 시즈 모드 되어 있는 탱크. 그러나 숫자상에서 임요환 선수의 탱크가 많습니다. 아래쪽에 지어져 있던 starport의 포화가 닿고 있어요.
예, 지금 핵심 건물이 일단 dropship을 생산할 수 있는 starport라는 생각으로 저 지역을 장악한 것은 임요환 선수의 정말 재치가 빛났다.
네. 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탁월한 선택이었다. 그 말씀이시죠?
예.
자, 임요환 선수 dropship 3기로 탱크를 내리면서, 자, 베르트랑 선수의 본진 위쪽에서 조이기를 들어가는데요.
특히 저 지역이 막히게 되면은 바로 이 지역에 임요환 선수의 병력과 건물로 막혀버리게 되면 11시 성광 멀티 쪽으로의 보급로가 완벽하게 차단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죠. 중앙에 허리를 자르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starport 수리를 좀 해줘야 될 상황인 것 같은데요. 자, 베르트랑 선수의 본진 쪽, 그리고 11시 확장기지 쪽까지 허리를 잘라놓고 있는 상태, 임요환 선수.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의 분위기를 봐서는 임요환 선수가 뭔가 좀 더 움직임을 빨리 보여주고 있는 듯 싶어집니다.
예, 베르트랑 선수 멀티를 꾸준히 확보하는 것도 좋은데 멀티 욕심이 너무 아, 예.
예, 수비하기 위해서 베르트랑 선수 아래쪽에 탱크 내려놨고요.
아,
이렇게 되면 이쪽 뚫리겠는데요.
예, 본진과 지상으로의 양동작전으로 위에서도 쏴주고 그 아래서도 쏴주고요.
네. 예, 예.
많은 병력으로 지금 뚫어냈죠.
예, 그렇습니다. 이쪽을 그냥 허용하게 되면 베르트랑 선수 말씀하신 것처럼 보급로가 차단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길 그냥 놔둘 수가 없죠. 자, 그러면서 12시 확장기지.
아, 이건 정말 박수가 나올 만하네요.
네, 임요환 선수 어느새 drop을 했죠. 골리앗 그리고 탱크를 drop시켜놨습니다.
예, 전략적으로 9시 쪽으로 공급 갔던 것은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으니까 과감하게 포기하고 베르트랑 선수가 그곳의 수비에 집중하는 동안 다른 지역의 멀티를 파괴하는 임요환 선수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예.
그러나 지금 베르트랑 선수가 그렇다고 해서 병력 숫자 차이가 뭐 난다거나 임요환 선수에 비해서 크게 뒤처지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예, 예.
아직까지는 두 선수 중에 누가 이길지 장담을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렇습니다. 일단 12시 확장기지는 청소를 한 임요환 선수. 그러면서, 임요환 선수의 본진 아래쪽에서 위쪽 그리고 그 아래쪽까지도 베르트랑 선수 유닛을 가지고 지상 쪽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 다시 한번, 그러니까 본진의 아래쪽 미네랄 멀티 지역이죠. 이쪽으로 확장을 다시 한번 시도를 하고 있는 베르트랑. 계속해서 dropship으로 탱크를 실어 날라서 뭐 지속적인 공격, 게릴라적인 공격을 펼쳐주고 있는데요. 임요환 선수.
아, 그런데 임요환 선수는 베르트랑 선수의 11시 쪽 멀티는 그다지 염두에 두고 있는지 염두를 안 하고 있는 것이거나 아니면 모르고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러게요. 네. 초반에 12시 지역을 먼저 발견을 했기 때문에, 자!
아, 본진으로 달라들었는데요. 임요환 선수!
본진의 탱크!
탱크의 숫자 상당히 많아요.
아, 그렇습니다. 자, 6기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예, 그러나 siege mode 된 탱크의 위치로 봤을 때는 dropship이 위에 떠서 좀 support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거 SCV로 막아내고 있는 베르트랑 선수.
예, 베르트랑 선수는 이거 막으려면 dropship으로 실어 날라야죠.
자, 안쪽에, 예, 골리앗 그리고 탱크로 수비를 해봅니다만 먼저 siege mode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 자, 수비 라인을 갖추지 못하고 있는 베르트랑 선수.
예, Starcraft를 비롯한 전략 게임의 원칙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우리 땅에서 싸우지 마라.
아, 그렇지요.
예, 손해거든요.
건물 파괴됩니다. 자, 베르트랑 선수의 건물들이 집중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예, 치고 받는 난전.
네.
하지만 타격은 베르트랑 선수가 약간 더 있는 듯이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 와중에 또 dropship이 움직여가고 있죠. 다시 한번 본진 쪽에 탱크를 drop시키나요? 자, 두 기의 dropship 추가 병력.
아, 추가 병력이 온 것 같아요. 추가 병력. 추가 병력은 결정타일 수 있어요.
네, 자, armory가 타격을 받고 있고요.
추가 병력.
아, 탱크 또 drop이 됩니다.
임요환!
자, 이렇게 되면 베르트랑 선수의 본진 쪽 타격이 굉장히 크지 싶어요.
이 지역의 멀티는 그냥 뭐 내줘도 된다.
네.
본진을 밀면 더 큰 타격을 베르트랑 선수가 입으니까.
예.
그리고 임요환 선수 여기에 또 멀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멀티가 상당히 지금까지는 뭐 선수들끼리 고루고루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본진을 미는 것이 임요환 선수에게는 더 큰 이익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예, 특히 성광 멀티 지역은 과감하게 포기해도 되는 게 본진이 날아가면 factory 새로 건물 다 지어야 되죠?
네. 그렇죠.
섬광 멀티는 애초에 건물 지을 공간도 없어요.
네.
그냥 순수하게 자원 채취하는 공간이거든요.
그렇죠.
과감하게 상대 본진과 바꾼다면,
아, 다시 한번 dropship으로 병력 실어 나르고 있는 임요환 선수. 자, 관중석에서 박수가 터지고 있습니다.
야, 현재까지 분위기 임요환 선수, 베르트랑 선수에게는 강하다, 뭐 이런 면모를 보여주면서 4강 입성의 80% 달성.
베르트랑 선수. 네. 청신호가 켜지고 있습니다.
예, 그 정도 상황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네. 자, 계속해서 dropship으로 유닛들을 실어 나르고 있는 임요환 선수. 자, 그러면서 확장기지 3시 쪽 수비도 해내고 있고요.
아, 베르트랑 선수도 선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예, 최선을 다해서 방어를 하고 있는데 후반 멀티 욕심이 좀 많았던 것이 지금 계속적인 화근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아, 멀티가 한 두세 군데 있었는데요. 본진 쪽을, 그러니까 임요환 선수는 멀티는 하라. 대신에 본진을 내가 가지마 하는 것이었어요. 자, 3시 확장기지 쪽을 노려봤던 베르트랑 선수의 탱크는 파괴되고 맙니다.
예, 베르트랑 선수 자원이 얼마나 많이 모여있는 상태인지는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답답할 겁니다, 지금.
네.
유닛을 생산해야 되는데 생산할 수 있는 건물이 지금 거의 공중에 떠 있거나 파괴된 상태거든요.
그러네요. 그만큼 임요환 선수가 dropship 활용을 잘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dropship으로 여기저기 탱크 실어 나르면서 베르트랑 선수의 본진 내지는 확장기지 쪽을 계속해서 공격을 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임요환 선수의 dropship들 활개를 치고 있는 상황. 작년 2001 월드사이버 게임즈에서 임요환 선수에게 졌던 그 설욕전이 이 베르트랑 선수에겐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는데요. 그러나 선수들 지금 확장기지도 많기 때문에 탱크의 숫자도 많아지고 dropship도 뭐 넉 대씩 떼지어 몰려다니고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아래쪽으로 내렸던 팩토리.
아, 베르트랑, 예, 암울해요.
예.
베르트랑 선수 아물 모드.
네. <laughs>
반면에 임요환 선수 지금 뭐 승승장구 희희낙낙 상태죠?
네. 예. 자, armory 건물이 있는 베르트랑 선수 11시 내륙 쪽의 멀티기지까지도 같이 포화가 닿고 있는데요. 다시 띄워야지요.
예, 베르트랑 선수의 유닛들은 거의 놀고 있는 분위기고 임요환 선수의 탱크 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Starcraft 쏘면 좋은 거거든요.
아, 이기는 거죠?
아, 임요환 선수, 아, 계속적인 공격 포화를 퍼붓고 있는 임요환 선수의 탱크들 신났죠.
예. 네. <laughs> 자, 이럴 때 탱크들도 뿌듯함을 느낄 겁니다. 자, 계속해서 뭐 dropship으로 활용을 해보기는 하지만 베르트랑 선수 뭐 특별한 피해를 임요환 선수에게 주고 있지 못한 상황.
아, 계속 도망다니고 술래잡기 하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멀티 술래잡기 하고 있는 임요환 선수.
예. 자, 그런데 베르트랑 선수도 참 곳곳에 파괴되면 또 가서 멀티하고 파괴되면 멀티하고 지금 끈질기게 계속해서 살아나고 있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임요환 선수가 이것을 그대로 놔주지를 않는다는 게 문제죠.
예, 베르트랑 선수 지금 8강 중요한 고비인데요. 너무나도 서로 간에 강적을 만난 상태.
예.
하지만 청신호는 Boxer, 슬레이어즈 Boxer 임요환 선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이번 월드 사이버 게임즈에서는 그 유명한 슬레이어즈 Boxer 대신에 고니아 119라는 새로운 아이디를 가지고 또 참여를 했거든요.
<laughs> 예, 제가 알기로 이 고니아라는 이 아이디가 임요환 선수의 세례명이라고 알고 있고요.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임요환 선수는 시드를 받았기 때문에 예선 과정, 각 조별 예선 이전에 배틀넷에서 점수를 올리는 온라인 예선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 과정에서는 굳이 내가 임요환이요 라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디를 썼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작년에.
예. 자, 이 안전했던 11시 성광 멀티까지도 포화가 닿고 있습니다. 베르트랑 선수. 비교적 안전하게 자원을 채취하고 있던 이곳까지도 SCV들이 도망을 다녀야 할 판인데 너무 좁아서 도망갈 틈도 없습니다.
예, 모든 건물을 지을 만한 구석은 전부 다 임요환 선수가 장악을 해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숨어서 뭐 좀 해볼 공간도 없고요.
네.
예, 베르트랑 선수 자원은 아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계속 멀티 릴레이를 했기 때문에 자원은 있을 것 같지만 그 자원에 맞춰서 유닛을 뽑아줄 수 있는 효율적인 건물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지금.
네. 아마도 기본적으로 supply depot부터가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게,
반면에 임요환 선수는 유닛도 많고 멀티도 안정적이고 지금 상황에서는 거의 역전의 기회는 베르트랑 선수에게는 없어 보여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베르트랑 선수가 지금 임요환 선수에게 제대로 된 타격을 거의 한 번도 못 줬죠.
예. 그러나 뭐 지금 화면에 안 보이는 곳에서 베르트랑 선수가 있는 자원 다 쏟아부어서 <laughs> 배틀크루저라도 만들면 혹시 모르지 않겠습니까?
네. <laughs> 예. 아, 글쎄요.
예, 그러나 눈을 씻고 찾아봐도 그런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팩토리가 있는 이곳, 아마도, 예, 여기가 마지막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여기도 바로 밀리는 거죠. 예, 이게 바로 네오호로 발할라의 특징이거든요.
예.
지상을 장악하지 못하게 되면 이렇게 계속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임요환 선수, 그렇기 때문에 이곳 하나만 파괴를 시키면 아마도 이번 경기 승리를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임요환 선수 탱크 그리고 골리앗 대다수가 베르트랑 선수의 확장기지 쪽으로 공격이 들어옵니다. 자, 이제는 베르트랑 선수는 어디가 확장기지고 어디가 본진인지 도통 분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시작은 9시였죠.
그렇죠.
<laughs> 지금 확인했습니다, 지금.
아, 베르트랑 선수!
아, GG!
별다른 교전 없이 GG를 선언하고 맙니다. 자, 한국의 임요환 선수, 지난 대회 우승자.